근데 광주시가 정말 친환경 자원순환 넘버원 도시, 민주화의 도시라는 이 이름 못지않게 그런 노력을 강유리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너 사탕 열심히 먹고. 우리 강유리는 오늘 뭐 우리 어르신들이 너 항상 얘는 안 듣는 것 같아서 다 들어요.
그럼요. 애들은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어른들이 무슨 얘기 했니?
네.
우리 무슨 얘기 했지? 우리?
친환경이지.
너는 그러면은 집에서 엄마 아빠 플라스틱은 너 이제 이거 뭐지? 라벨 벗겨서 버리니?
아, 네.
막 던져.
안 벗겨서 버려요, 엄마.
이제 집에 가서 라벨 벗겨서 버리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라벨 벗겨서 버리는 게 조금 했어요.
조금 했어?
네, 대부분 다 밥을 안 벗겨서 버려요.
너 종이 좋아하지? 종이접기.
네.
종이접기는 친환경하고 어떻게 관계 있죠?
<laughs> 글쎄요. 종이, 아니, 모든 것을 뭐죠? 친환경하고 연결하면 인생이 너무 펑펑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 친환경 친환경.
네. 그 다음에
종이접기가 우주산업하고 엄청 관련이 있습니다.
맞아.
네, 그래요?
아, 맞아요. <laughs> 비행기 예전에.
저거 그 이제 저 뭐지 우리 자동차 나오면 펑 터진 거 뭐지 그거?
아니
에어백?
맞아.
입자를 최대한 작게 해가지고
어.
예.
우주에 보내니까 저소량으로 해서 이 우주로 보내가지고 그걸 부피를 키워야 되니까
네.
맞아, 맞아.
이 구조 자체를 이게 압축을 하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죽이는 게 우주산업이라든가 그 신소재 공학이라든가 이렇게 막 제 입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 하니까.
아, 네.
종이가 굉장히 과학적인 것 같아요.
아, 상상력도 뛰어나고
음.
예.
근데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데 상상력은 중요한 동력이잖아요.
예, 맞아요.
네.
자, 이제 마무리. 나 안 시켜줘서 아쉬운 분 있으면은 한두 말씀 해주시고.
없습니다.
없고. 그러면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센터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아닙니다. 저희
네.
아니, 저는 여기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황병태 선생님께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자리를 이렇게 해주시고 해서 저희들도 앞으로도 기대합니다. <laughs>
또 대관해야겠습니다. <laughs> 우리 그땐 주제를 좀 더 재밌는 걸 좀 찾아보자고.
네, 그래서 이렇게 작은 저희가
네.
네.
꼭 저희가 친환경 자원순환센터에서 사실 자원순환은 일상에서 가장 그래도 누구나 다 실천해야 하는 기본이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또 친환경 생활은 선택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아니면 또 필수적인 모든 우리 삶에서 예를 들면 아까 뭐 이렇게 쓰레기를 줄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대중교통을 이용한다거나 그 다음에 소비를 좀 더 줄인다거나 그 다음에 나무를 심는다거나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자원순환의 습관이 들여지면 우리가 좀 더 환경적 생활로 확장해 나가는, 그래서 내 속에 내가 내 삶에서 사실은 좀 더 환경을 생각하는 실천 활동들이 뭐가 있을까를 또 아까 종이접기처럼 상상해보고 또 연결해보면 그 더 다양하고 더 효과적인 활동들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오늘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엔 더 좋은 강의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뺐다가 이렇게 넓히는.